천팔백칠십이 년 기념행사의 역사. 천팔백칠십이 년에 표트르 대제 탄생 이백 주년 행사가 러시아 제국 모든 도시에서 대단한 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축하 행사 준비가 특히 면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모스크바에서는 자연과학, 인류학, 민속학 애호가 협회의 발의로 공업 전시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 전시회를 통해 표트르 일 세가 러시아의 경제 발전에 들인 공을 강조하는 것이 주최자들의 계획이었습니다. 스물네 파트로 나뉘었던 이 전시회에서는 일만 이천 명에 이르는 세계 여러 나라의 기술자들과 학자들이 참여한 생산 과정 및 만든 물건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전시품들의 배열을 위해 러시아 스타일의 임시 전시관 여든여섯 개가 세워졌고 방문자는 총 칠십오만 명이었습니다. 전시회 폐막 후 조직위원회가 선정한 전시품들이 차후에 모스크바 역사박물관 컬렉션과 공업박물관 컬렉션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는 축하 행사를 준비함에 있어 당시 통치자이던 황제 알렉산드르 이 세의 정책이 표트르 일 세가 세워놓은 국가 운영 전통과 갖는 연관을 강조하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 축하 행사는 오월 삼십일 아침에 페트로파블롭스크 대성당에 있는 표트르 대제의 관 앞에서 기도 예식을 올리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축하 행사 진행 장소가 네바강 쪽으로 옮아왔습니다. 청동의 기사 옆에 광장이 꽃으로 장식됐고 이곳에 표트르의 개인 물품들이 전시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육군 및 해군의 열병식을 진행했습니다. 오후에는 마르스 광장에서 단체 유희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준비한 투명 케이스에 표트르 대제 생애의 삼십 장면을 보여주는 그림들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각 그림의 옆에 낭독자들이 서 있다가 그림 밑에 있는 설명의 글들을 낭독해 주었는데 글을 읽을 줄 모르는 국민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글을 읽을 줄 아는 국민들은 이해하기 쉬운 글들이 쓰인 소책자를 무료로 배부받았습니다. 그 공간은 두 개의 극장 가건물로서 양편이 막힌 상태였습니다. 거기에서 표트르 시대의 사건들을 소재로 하는 공연들이 하루 종일 상연되었습니다. 밤늦은 시간까지 마르스 광장에서 사람들이 행사를 즐겼고 공간의 양편에서 음악이 연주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진 날들에는 여름정원 앞에서 노젓는 배 경주가 열렸습니다. 극장들에선 무료 연극이 상연되었고 학술원에서는 표트르 대제의 삶과 활동에 대한 강연이 열렸습니다. 며칠 동안 수도는 말 그대로 축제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